미세먼지 같은 건 입자가 작기 때문에 태양으로부터 지구로 들어오는 복사 에너지, 이 단파 복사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서 지구 표면에 들어오는 복사 에너지를 좀 막아주니까, 그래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 지구 평균 온도가 내려갑니다. 일부 지금 그 뭐 투발루나 몰디브나 이런 나라들, 뭐 그러니까 몰디브 같은 경우는 한 일 미터 정도만 해수면이 상승해도 거의 국가가 없어지는, 이제 지도상에 사라지는 그런 거고, 지금 투발루도 그렇고 이미 그 국민들을 이주시키는 그런 것들을 막 협의하고 막 그렇게 하는 이유가, 사실 이거는 뭐 시간의 문제지 피해를 안 볼 나라들이 거의 없는 거죠, 사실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의 특강을 맡은 남성현입니다. 어, 어떤 뭐 폭우, 폭설, 가뭄, 폭염, 한파 뭐 이런 그 극단적인 어떤 그 자연 환경 때문에 우리가 피해를 보면은 그런 어떤 환경을 가져온 자연 현상을 우리가 자연재해다. 그리고 그 자연재해가 어떤 사회의 특정 기간에 특정 지역에 어떤 피해를 주면 자연재난이다. 뭐 이런 표현을 쓰는데, 재해나 재난은 갑자기 최근에 생긴 것이 아니라 원래 예전부터 고대로부터 인류가 계속 자연재해 피해를 겪어왔어요. 그래서 자연재해라는 게 새로운 것은 아닌데, 문제는 기후가 바뀌면서 이런 자연재해 특성이 바뀌다 보니까 우리가 그 기존의 방제 노력을 하던 그런 차원으로는 피해를 줄일 수 있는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피해가 커지죠. 그러니까 똑같은 그런 자연재해가 아니라 기존과 기후변화 때문에 자연재해 특성이 달라지면서 이 달라진 자연재해 우리가 잘 대처하지 못하다 보면 피해가 막 눈덩이처럼 커지니까, 아, 기상이변, 어, 이상기후 이런 것 때문에 최근에 와서 아주 대규모 이런 자연재해 피해들이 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미세먼지를 배출하는 것도 인간활동 과정에서 배출한 거고, 그러니까 미세먼지 우리 에어로졸이라고 하는 입자가 작은 이런 그 물질들, 예, 그것도 인간이 배출을 한 거고, 우리 온실가스, 온실기체에 해당하는 이제 탄소, 이산화탄소 같은 게 가장 농도가 높은데 이런 것도 인간이 우리 산업화 이후에 배출을 한 거죠. 자연 생태계에서 흡수할 수 있는 양보다 더 많이 배출하기 때문에 그 대기 중에 그 농도가 자꾸 증가해요. 예, 그러다 보면은 미세먼지 농도가 증가하든 온실가스 농도가 증가하든 다 기후에 영향을 미칩니다. 예, 근데 그래서 미세, 근데 기후에 영향을 미치는 방식이 완전히 다르죠. 그래서 미세먼지 같은 건 입자가 작기 때문에 태양으로부터 지구로 들어오는 복사 에너지, 이게 단파인데 파장이 짧아서 이 단파 복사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어서 지구 표면에 들어오는 복사 에너지를 좀 막아주니까 지구 표면 온도가 낮아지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면 지구 평균 온도가 내려갑니다. 예, 그래서 예전에도 큰 화산이 폭발하거나 이래서 화산재가 대류권 위에 성층권까지 막 올라가면은 성층권은 굉장히 안정적이기 때문에 쫙 넓게 퍼져서 이렇게 계속 차단하고 있는데, 태양 복사를 이렇게 차단하고 있으니까 지구 평균 온도가 낮아져요. 지구 그 태양 복사 에너지가 적게 들어오니까. 또 뭐 구름 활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비도 오고 더 식혀주고 뭐 그래서 여러 요인이 있지만 전체적으로 지구 온도를 낮추는 쪽으로 작용합니다. 미세먼지, 에어로졸은. 근데 반대로 온실기체는 탄소 같은 것들은 태양 복사가 아니라 지구 복사에 더 영향을 많이 미쳐요. 지구 복사는 지구에서 우주로 빠져나가는 복사 에너지는 이제 파장이 긴 쪽으로 많이 나가는데 그거는 온실기체 영향을 받아서 다시 지구로 되돌아오고 나가다가 또 되돌아오고, 그래서 온실 속에 있으면 따뜻한 것처럼 이 지구 표면을 자꾸 데워주는 영향이 있어서 표면 온도가 자꾸 높아지는 거죠. 온실가스 농도가 높아지니까 지구 표면 온도가 높아지는, 온실 효과가 강화돼서 높아지는 거고, 성층권 쪽에는 오히려 온도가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그런 것들은 온실, 온실기체의 영향이고 이 미세먼지, 에어로졸의 영향과는 다른 방식으로 기후가 작동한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우리가 미세먼지도 배출하면서 온실가스를 배출했으니까 그나마 이 정도에 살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미세먼지 배출 안 하면서 온실가스만 배출했으면은 이미 손 쓸 수 없을 정도로 이 기후 문제가 훨씬 심각해졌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줄이는 것도 우리가 미세먼지 농도 당연히 줄여야죠. 이거는 기후 때문에 줄이는 게 아니라 대기 질을 떨어뜨려서 우리 호흡기 질환, 심혈관 질환 이런 인체에 유해한 대기 환경을 악화시키는 대기 질을 떨어뜨리는 환경 오염 때문에, 대기 오염 때문에 미세먼지 농도를 줄여야 되는데 미세먼지 농도만 <laughs> 줄이고 온실가스 농도를 안 줄이면 큰일 납니다. 기후 문제가 더 심각해지죠. 지구온난화 더, 더 빠른 속도로 갈 수 있죠. 그러니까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지금 그, 그런 과제라고 말씀드릴 수 있죠. 지구의 오랜 역사에서 보면 해수면이 지금보다 훨씬 높았던 때도 있고 해수면이 훨씬 낮았던 때도 있습니다. 빙하기 막 이렇게 지구상에 빙하가 많았던 그런 시기는 해수면이 훨씬 낮았고, 그때는 우리 황해, 우리나라 서해안 바깥에 있는 그 바다가 육지였죠, 다. 그러니까 중국하고 우리나라 붙어 있었어요. 예, 그런 적도 있었고, 그래서 해수면이 계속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제 오랜 시간에 걸쳐서 이렇게 하는데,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빠른 속도로 온난화되니까 빠른 속도로 해수면이 좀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빠른 속도로 빙하, 육상에 있던 빙하들이 그린란드하고 남극 대륙에 있는 빙하가 지구상 빙하의 거의 대부분인데 구십구 퍼센트 막 이 빙하들이 거기 있는데 수천 미터 두께 되고 수만, 수십만 제곱킬로미터 되는 아주 넓은 영역 그 대륙에 거대한 빙상들로 이렇게 돼 있는 건데, 그게 막 쪼개지고 부서지고 하면서 지금 바다에 막 흘러 들어오잖아요. 그 양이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전 지구적인 해수면을 올리죠. 근데 그거 외에도 지금 지구 전체적으로 아까 열이 축적되는 온실효과 강화 때문에 열이 축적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축적되는 열의 대부분이 바다에 흡수가 되거든요. 구십 퍼센트 이상이. 그 열이 흡수되다 보면 바닷물의 수온이 올라가잖아요. 수온이 올라갈수록 이 온도가 높아지면 열 팽창을 해서 부피가 늘어나요. 그러니까 원래 부피가 늘어나서 해수면이 올라가고 있는 데다가 육상에 있던 그 빙하가 녹아가지고 다시 더 들어가니까 양도 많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해수면이 점점 더 빨리 올라갑니다. 해수면 상승. 그래서 전 지구 평균 해수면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오르는 속도도 점점 빨라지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해안가 저지대나 이런 데서부터 피해가 점점 앞으로 심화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일부 지금 그 뭐 투발루나 몰디브나 이런 나라들, 뭐 그러니까 몰디브 같은 경우는 한 일 미터 정도만 해수면이 상승해도 거의 국가가 없어지는, 이제 지도상에 사라지는 그런 거고, 지금 투발루도 그렇고 이미 그 국민들을 이주시키는 그런 것들을 막 협의하고 막 그렇게 하는 이유가 어 국가의 존립에 해당되는 거니까 그 나라가 없어지는 그런 그 심각한 피해를 보는 나라들도, 이미 심각한 피해를 보고 있는 나라들도 있고, 사실 이거는 뭐 시간의 문제지 피해를 안 볼 나라들이 거의 없는 거죠. 사실은 모든 정말 내륙 국가 백 퍼센트 내륙에만 있는 국가가 아니라 그러면 어딘가에 해안선이 있다 그러면 그 피해를 안 볼 나라는 없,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아까 그 기후 모델을 잠깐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지구에 있는 그 지구 환경, 지구 시스템의 환경 전체를 우리가 모델링을 통해서 여러 가지 계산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게 좀 현실화되게 이렇게 계산을 하려 그러면 지구 곳곳에서 관측하는, 실제로 측정한 그런 환경 요소들을 가지고 비교하고 해서 초기장을 잘 만들고, 그래서 현재 상태에 가장 가까운 그 지구 환경을 만든 다음에 미래 지구 환경을 여러 가지 계산을 통해서 예, 예측을 해보는 건데, 그 미래의 지구 환경, 미래의 기후가 어떻게 될 것인가, 예, 그것은 결국 미래의 이 온실가스 농도가 어떻게 될 것이냐에 크게 달려 있는 거잖아요. 예, 지금의 기후변화가 온실가스 농도 증가 때문에 이렇게 어, 빠르게 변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 온실가스 농도가 얼마나 더 올라갈 것이냐, 그거는 앞으로 우리가 얼마나 더 배출할 것이냐에 달려 있죠. 그래서 우리가 더 배출하는 이 배출량에 대한 시나리오, 예, 그거를 몇 가지 시나리오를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래서 배출량을 빠르게 줄여서 이천오십 년, 이천육십 년 이번 세기 중반 되면은 탄소 중립, 그러니까 배출하는 것하고 흡수하는 것이 같아지는, 그래서 그 이후로는 흡수량이 더 많아지게 되는, 실질적으로 대기 중에 농도를 더 높이지 않는, 오히려 줄여나갈 수 있는 어, 이천오십 년, 이천육십 년 이후로는 그런 좋은 시나리오가 있고요. 어, 반대로 지금처럼 배출량을 계속 늘려나가서 대기 중의 농도를 점점 더 빠른 속도로 높여나가는, 예, 그런 나쁜 시나리오도 있습니다. 그래서 또 그 중간 시나리오들도 있고, 그래서 몇 가지 기후변화 시나리오별로 지구 평균 온도가 앞으로 이천백 년까지 어떻게 돼갈지 이런 것들을 예측을 하는 시나리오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 좋은 시나리오, 아까 우리 탄소 중립에 이번 세기에 도달하는 좋은 시나리오에서는 산업화 이전 대비 지구 평균 온도 일 점 오 도 정도 올라갔다가 일 점 오 도 수준을 거의 유지하면서 이천백 년까지 계속 가는, 그게 이제 좋은 시나리오입니다. 우리가 탄소 배출을 막 줄이면, 그렇다고 이게 지구 평균 온도가 내려가진 않죠. 예, 우리가 그동안 배출했던 게 누적돼 있는 건데 빠르게 줄이면 이 농도가 크게 높아지지 않고 거의 유지가 되니까 이제 그럼 그 유지하는 그게 좋은 시나리오고, 나쁜 시나리오는 아까 배출량을 높여나가는, 지금처럼 계속 높여나가는 이런 식으로 탄소 중립 안 하고 그렇게 가다가는 지구 평균 온도가 일, 산업화 이전 대비 일 점 오 도, 이 도를 넘어서 막 삼 도, 사 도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거든요. 근데 산업화 이전 대비 뭐 이 도 이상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 지구 시스템, 아까 여러 권역 간에 막 이런 상호작용하면서 기후를 만들어낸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지구 시스템의 비가역적인 변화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비가역적인 변화들이 그 tipping point, 임계점들을 다 넘어버립니다. 대부분의 지표들이. 그러니까 이 도 이상 올라가는 지구 평균 온도가 산업화 이전 대비 이 도 이상 올라가는 정도가 되면 많은 기후 요소들이 이미 tipping point를 넘어가 버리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게 돼 버리는 거라서 그때부터 급격하게 막 탄소를 <laughs> 배출을 줄이고 뭐 탄소 중립에 도달하고 해봐야 이미 늦었다. 소용없다. 그때는. 근데 아직은 그렇게 늦은 건 아니다. 예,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보면 골든타임에 있는 겁니다. 어, 그래서 탄소 중립으로 빠르게 전환하는, 어, 그래서 지구의 인류가 거주 가능한 그런 방식으로 가느냐, 아니면 지금처럼 계속하면서 안 바꾸고 탄소 중립으로 안 가고 지구 평균 온도 이 도, 삼 도, 사 도 이렇게 tipping point 완전히 넘어가서 이제 인류가 적응할 수 없을 정도로 급격하게 악화하는 디스토피아로 갈 것이냐, 그 양자택일에 있는 겁니다, 지금.